자, 그럼 이제 저희 라우터 안에서 파라미터 값을 전달받는 두 가지 방법을 볼게요. 이것도 잘 정리를 해 두셔야 되는데, 우선 우리 기본 베이스 개념으로 파라미터를 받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첫 번째는 URL 주소 뒤에 물음표, 그 다음에 키는 value, 여러 값이라면은 and로 연결되고 키는 value. 자, 이렇게 받는 방식이 있고요. query string 방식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URL 뒤에 path 경로 형식으로 값을 받는 방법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value slash value slash value. 자, 이런 모형으로 값을 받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형태를 쓸 수 있어요. 뭐 아래는 우리가 처음 보는 것 같긴 한데 스프링 같은 데 넘어가면 이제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왜 이렇게 될 수가 있는지. 자, 우선 첫 번째로 query string. 요 모형의 데이터부터 넘기고 받는 방법을 한번 봅시다. 자, query string은 물음표 뒤에 키 콜론 값으로 만들어지는 형태입니다. 자, 이 값을 받으실 때는 여러분이 별도의 라우터 설정을 하지 않고 hook을 이용해서 받으실 수 있어요. Hook. Hook. 자, use location이나 use search param hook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데 use search param hook 이용하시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둘 다 가능하긴 한데 이 친구가 더 쉽거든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링크로 넘어가는 곳에서는 A 링크에다가 저희가 값을 query string으로 이제 실어서 넘겨볼 거예요. 예를 들어 id는 AA123, 그 다음에 키는 1번이다. 자, 이렇게 넘겼어요. 이 값은 그럼 user 페이지로 get 방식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럼 user 페이지에서는 어떻게 받을 수 있냐? 두 개의 방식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use location, 두 번째 use search param입니다. 자, 둘 다 써보긴 할 건데 여러분이 이 use search param hook을 이용하는 게 더 쉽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use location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use location 하셨을 때 요 안에 필요한 값이 담겨 있어요. 문자열의 형태를 띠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문자열의 형태를 실제로 여러분이 다 분리하는 작업을 거치면 돼요.
하나씩 하나씩. 굉장히 좀 비효율적이죠. 그래서 두 번째 user search param이라는 hook을 제공을 해주는데, 자, user search param은 호출했을 때 이제 배열을 반환을 시키는데요. 그 배열의 첫 번째 요소에는 객체를 반환을 해주고 두 번째 요소에는 이 값을 바꿀 수 있는 함수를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use state랑 상당히 비슷하죠. 첫 번째는 어떤 값, 사용할 수 있는 값 제공을 해주고요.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이 값을 강제로 수정할 수 있는 함수를 하나 제공을 해줘요. search param. 그래서 구조분해 할당 이용해서 여러분이 첫 번째는 값, 두 번째는 함수 이렇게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요 함수 안에는 요 이제 객체 안에는 get method와 set method가 들어있는데 get method 또는 set method 이용해서 그 값을 끄집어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설명이 조금 복잡했는데 뭐 간단해요. 값을 넘기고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받는다. 자, 한번 확인을 해 봅시다. 자, 데이터 넘기는 데로 갑시다. 데이터 넘기는 데가 이제 이쪽이죠. 자, 여기에서 두 번째 값 여기에다가 물음표 뭐 id는 요렇게 한번 강제로 값을 주고요. And 뭐 name은 홍길동. 자, 뭐 이렇게 강제로 값을 줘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 user page로 좀 넘어가 볼까요? 자, user page는 분명히 이제 화면 전환이 되면서 URL 주소가 바뀌게 되겠죠. 자, 여기서는 우선 첫 번째 query string 값을 받는 방법. 자, use location이라는 hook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use location은 location 객체를 하나 반환을 해줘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받아요. const 뭐 location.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제가 출력을 해볼게요. Location 한번 출력해 봅시다. 자, 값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두 번째 요거 눌러서 자, 이렇게 넘어갔는데요. 우선 URL 주소 보시면 자, URL 주소 뭐 ID는 뭐뭐뭐, name은 뭐뭐뭐 해서 넘어갔어요. 그리고 location 값 한번 봤는데 자, 이 location 값 안에는 이렇게 어떤 필요한 값이 하나 들어있어요. 자, 뭐 pathname이라는 거는 이거 실제 뭐 pathname은 이거였다. 그 다음에 키는 뭐 랜덤하게 하나 지정이 된 것 같고, 그 다음 search라는 속성에 query parameter가 들어있죠. 자, 요게 지금 이제 URL이 여러분 인코딩 돼서 넘어와서 그런 건데 한글 그 값을 뽑으시면 그냥 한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문자열로 값을 전달을 해주고 여러분이 요거 어떻게 뜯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Pathname 같은 거 사용하시기에는 편리한데 요거 사용하기는 편리하지만 뭔가 이제 URL 값을 받기에는 상당히 조금 까다로운 면이 있습니다. 뭐 location 점 search 하시면 저 값 받을 수 있겠죠, 그쵸? 이렇게. 근데 상당히 좀 까다롭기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 방법을 사용을 할 거예요. 자, 두 번째 방법은 use search param이라는 방법입니다. 자, use search params 호출을 하고요. 자, object, 자, 우선 그냥 받아볼게요. 자, 그냥 obj 한번 받아볼게요. 자, console log obj 한번 찍어봅니다. 자, 왜 이렇게 여러분 보여드리냐면은 이제 여러분이 매번 쓰는 거 아니면 hook이 반환하는 걸 좀 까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찍어 보시면 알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동일하게 확인을 해 볼게요. 보시면 배열을 반환을 해줬어요. 배열. 그쵸? 첫 번째는 뭐 URL search param이라는 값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function이 하나 들어있네요. 0번째 요소에 이거, 첫 번째 요소에 뭐 function 하나, 고롬으로 여러분이 받아서 사용을 하실 때 뭐 이렇게 해서 점 찍고 사용하셔도 되지만, 자, 어떻게 한다? 구조분해 할당으로 그냥 한 번에 받는다 이겁니다. obj 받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function이었죠? 뭐 set obj. 자, 이렇게 받을게요. 자, 첫 번째 인덱스에는 set get을 가진 객체를 반환을 하고요. 두 번째 인덱스에는 파라미터 값을 직접 변경할 수 있는 query string을 직접 변경할 수 있는 함수를 제공을 해줍니다. 자, 값을 받았고요. 여기서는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한번 봐볼 거냐면 object 한번 봐볼게요. 자, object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다시 한번 좀 구경을 해봤는데, 자, object 안에는 이제 사이즈라는 속성이 하나 있죠. 그리고 함수는 이 밑에서 좀 보실 수 있는데요. proto라는 곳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뭐 여러 개 보여요. 자, 이 중에서 키가 아니고 자, set get이라는 함수를 사용할 줄만 아시면 됩니다. 뭐 이런 거 keys 같은 거는 이제 키들을 전부 다 막 반환해주는 그런 모양일 것 같고요. Delete는 막 삭제할 수 있는 그런 거겠죠. forEach 있네요. 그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forEach입니다. 자, 뭐 has 갖고 있는지 뭐 확인할 수도 있고, 자, get이나 set 이용해서 값을 끄집어낼 수 있는데, 자, 확인했으면 제가 한번 이제 값 뽑아 볼게요. obj.get 함수 이용해서 get, 다음 뽑고 싶은 키를 집어넣습니다. 키. 자, 요거는 우리가 맨날 밥 먹도록 썼었던 request.getParameter key와 똑같은 거예요. Same same. 자, 그러면 키가 이제 뭐가 넘어와요? 키가 id랑 name 넘어오죠? 나는 그럼 id 뽑고 싶다. id 해서 뭐 let id, 자, 이렇게 뽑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name 넘어오니까 자, obj.get 자, name 해가지고 이름을 뽑아주실 수 있습니다. 값을 뽑았고요. 아래쪽에다가는 id와 name 한번 출력을 해줍시다. 자, 요렇게 뽑아주실 수 있겠죠. 자, 결과 봅시다. 여러분, get방식이, 주소로 넘어오는 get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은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주 중요한 값이죠. 결과를 보시면은 이렇게 값 받아서 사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set object도 한 번만 써볼게요. 별 쓸모 없는 친구인데 사실은 그냥 구경만 하시면 돼요. Set object는 URL 파라미터 값을 강제로 제어할 수 있어요. 강제로. 근데 이럴 일이 사실 많지가 않아요. 강제로 이걸 제어할 일이 많지가 않죠. 자, 예를 들어서 이 set object 함수 연결할 이벤트 하나만 밑에 걸어 봅시다. 자, 버튼 하나 만들고 자, handle click 함수 하나 연결을 해 줄게요. 자, 여기 이제 클릭을 하면은 이 set object라는 애를 하나 사용을 해볼 건데, 자, 가만 보세요. set object에다가는 자, URL 파라미터를 변경하고 싶은 값을 그냥 넣어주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객체 모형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URL 파라미터 값은 id가 있고 name이 있죠. Id와 name. 그럼 나는 혹시 id를 바꾸고 싶다. 그럼 id는 자, 뭐 변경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딱 누르면 어? 자, 보세요. 클릭을 하면은 URL 주소가 바뀌었어요. 그쵸? 자, 동적으로 그냥 제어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다시 구경하시려면 뒤로 가기 한번 하신 다음에 이렇게 강제 제어를 하실 수 있는 건데 참고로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콤마 찍고 하나 더 넣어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제 name은 변경. 자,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 보시면 이제 클릭을 하셨을 때, 그쵸? 짠! 이렇게 바뀌어 들어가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값도 변했다라는 거는 뭐가 일어나는 거라고 알 수 있어요? 이후에 렌더링이 일어난다 아실 수 있겠죠. 자, query string으로 넘어오면 여러분 use search param 이용해서 값 받아 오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이 있어요. 두 번째는 이제 URL 파라미터 형식으로 넘어오는 방법인데요. 자, URL 파라미터로 넘어오는 형태는 주소 뒤에 값이 어떻게 실리냐. 슬래시 경로 뒤에 값, 경로가 마치 값처럼 사용되는 이런 형태를 URL 파라미터라고 해요. 아마 여러분이 어디서 구경을 해봤을 거냐면은 공공데이터 포털 같은 거 사용해 보시면 이제 우리가 파라미터 넘길 때 GET 방식인데 그 필요한 값이 이렇게 슬래시로 넘어가는 거 본 적 있으시죠? 없었나 보군요. <laughs> 자, 이렇게 넘어가는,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이 값을 우리가 끄집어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URL 파라미터를 사용할 때는 라우터에 추가적인 설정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path 경로가 값처럼 사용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라우터의 추가 설정이 필요한데, 자, 동적 파라미터를 어떻게 여러분이 설정을 해주냐? 자, 이 라우터 주소에다가 동적으로 사용되는 path 경로를 콜론 값으로 표기를 해요.
자, 이게 만약에 여러 개다, 콜론 값으로 이렇게 나타내실 수 있어요. 라우터의 추가 설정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component에서는 값을 어떻게 받냐, use params라는 hook 이용해서 URL 파라미터 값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예시로 한번 볼게요. 예시는 자, 라우터에다가 info까지는 고정 파라미터고 그 뒤에는 동적 파라미터가 전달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는 거예요. 콜론 num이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링크 태그에서 이제 값을 넘길 때 이렇게 이제 지정이 되어 있다면 링크 태그에서 여러분이 값을 넘어갈 때 이 동적 파라미터가 이런 식으로 path 경로 형태로 들어가 줄 수가 있습니다. path 경로. 자, 그리고 요 값을 component에서는 어떻게 받냐? 이제 use param이라는 hook 이용해서 해당 값을 받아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객체 형태로 넘어오게 됩니다. 자, 한번 우리 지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user에서 우리가 지금 사용을 했죠? user, 자, 잠깐 제가 자리 바꿨어요. user는 이제 query string 방식으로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봤고, 자, info에서는 이제 query parameter 방식으로도 한번 넘겨 볼 거예요. 자, 추가적인 설정이 하나 필요하다 그랬어요. 자, info로 넘어갈 건데, 자, 이 info는 동적 파라미터가 전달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뭐 A라고 해볼까요? 콜론 A. 자, 요거는 info 뒤에 이제 값이 다 넘어가는데 그거는 바뀔 수 있는 값이라는 선언이에요. 자, 그럼 링크 태그에선 이제 값을 넘겨 보겠습니다. 아마 이제 홈 화면 가보시면은 이제 링크 태그 있죠? 자, 여기 홈 화면에서 값을 저희가 여러 개 한번 넘겨볼게요. 1번, 2번, 3번. 자, 이렇게 각각 넘겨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값 여러분 잘 넘어가는지부터 한번 그냥 구경을 해봅시다. 자, 이제 메인 페이지에서 자, 여기 info 페이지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URL 파라미터가 여러분 넘어가는 게 이제 보일 거예요. 자, 각각 어떤 친구 눌렀냐에 따라서 이제 값 자체가 이렇게 넘어갔죠?
자, 그럼 component에서는 사실 이제 이 값이 필요한 거네요. 이 info page component에서는 3이라고 넘어온 이 값이 필요한데, 자, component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Info component로 한번 가볼게요. 자, 컨트롤 클릭하시면 빠르게 가실 수 있어요. 컨트롤 클릭. 자, 여기서는 query parameter 값을 한번 받아볼 건데 use params라는 친구 사용을 합니다. 자, 이게 좀 헷갈릴 거예요. Hook이 벌써 3개나 나왔죠. Search param은 query string 값 받는 거, use param은 URL 파라미터 받는 거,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use params. 자, 어떤 값을 하나 반환을 해준대요. 자, 이렇게 한번 받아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는 obj 한번 찍어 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찍어 봤더니 자, 이 obj는 뭐가 들어있을까? 어? 라우터에 설정한 a라는 값이 들어있어요. 그쵸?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자, 바로 이 값이 변수, 여러분이 찾았을 변수명이 되는데, 이렇게 해볼까요? 그럼 몇 개의 값을 받을 수 있는지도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이제 A, 그리고 슬래시, 두 번째는 B 받았어요. 그리고 넘어갈 때, 자, 여기 값이 넘어갈 때 슬래시, 자, 홍길동 한번 넘겨보고 이순신 한번 넘겨보고, 자, 홍길자 한번 넘겨봅시다. 자, 동적 파라미터는 두 개, 그 다음에 값 넘길 때도 당연히 두 개가 넘어가 주는 게 맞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다시 search param으로 넘어오면은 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뒤로 가기 한번 하셨다가 자, info page 딱 넘어오셨을 때 자, 이 obj는 뭐가 들어있다? 요 이름으로 실제 값이 담겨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값이 있으면 이제 사실 URL로 넘어오는 값, 이제 obj.a 또는 뭐 obj.b 하셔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값을 이제 꺼낼 수 있다면 여러분이 이 값을 가지고 뭐 다른 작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게 서버랑 붙으면은 이제 obj 값을 이용해서 뭐 예를 들어서 ex 예시죠, 예시. Obj 값을 이용해서 서버에서는 뭐 데이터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뭐 state로 관리해주는, state로 관리하는 이런 작업을 여러분이 useEffect 안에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못하죠. 저희가 서버가 없으니까. 뭐 간단한 데이터 그냥 하나 만들어 볼게요. 뭐 예를 들어 우리 const, 자, 그냥 가짜 데이터, 예, 예시 데이터라고 합시다. 예. 이게 뭐 자, 배열로 만들어 놓고요. 중괄호 열고 뭐 A는 뭐 1번, 그다음 뭐 B는 또 홍길동 이렇게 값이 있다고 할게요. 자, 3개 정도만 만들어 봅시다. 2번, 3번. 자, 요렇게 뭐 값이 있다 그럴 때, 지금 이제 obj 안에 a가, obj 안에 들어있는 요 a 값이 이제 1번 누르면 여러분 1번이 넘어올 거예요. 그쵸? 그리고 지금 이제 1번 누르면 1번, 2번 누르면 2번, 뭐 3번 누르면 3번. 그러면 뭐 아래쪽에서 요 값을 뭐 찾아서 좀 사용하고 싶다. 그럼 뭐 이런 식으로 뭐 처리가 되겠죠? 뭐 데이터 안에 obj.a. 자, 데이터를 조금 변경을 합시다. 여기 위쪽에 여러분 데이터 조금 변경을 할게요. 객체로 변경을 하고요. 자, 뭐 이렇게 바꾸세요. 키 값으로 좀 편하게 씁시다.
자, 객체죠? 그래, 객체 안에 이제 1번에는 뭐 요 객체, 뭐 2번에는 뭐 요 객체, 3번에는 뭐 요 객체, 뭐 이런 느낌으로 그냥 변경을 합시다. 자, 이렇게 바꾸시고 그 다음에 뭐 간략하게 뭐 출력 정도만 그냥 해보죠. 예를 들어서 자, 데이터 안에 키죠. 데이터 안에 1번이라는 키 들어있는데 자, 예를 들어 뭐 obj a에 해당하는 뭐 값은 데이터 안에 obj a. 자, 뭐 이런 식으로 뭐 표현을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 뭐 결과 한 번만 그냥 간략하게 봅시다. 요 안에가 객체네요, 객체. 요거. 자, 요렇게 표현돼야 되네요. 요렇게. OBJA가 1번이고 그 안에서 이제 B값을 뭐 찾아 쓴다 그러면은 뭐, 그러니까 오브젝트를 우리 화면에 못 찍으니까 이렇게 돼야겠네요. 이렇게. 자, 뭐 결과 그냥 확인해 보세요. 이건 예제로 그냥 해놓은 거거든요. 뭐 아마 1번 누르시면은 뭐 1번, 뭐 2번 누르시면은 2번, 뭐 3번 누르시면 3번, 이런 식으로 저 뭐 가짜 데이터에서 끄집어내서 뭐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